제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제가 배우러 왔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 다 공개하기는 어려워서 이거는 제가 그냥 배우고 종합적인 느낀 점을 나중에 한번 또 피드백하는 걸로 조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보여주고 제품의 퍼포먼스 보여주고 그다음에 아 요거를 저희가 지금 한 건데 투디 화면인데 질감을 표현하려고 되게 애를 썼어요.
음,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어떻게든지 간에 평면에서 입체를 보여주게 하려고.
음,
그리고 이제 이런 끝에 쓸데없는 이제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에, 에.
아, 우리 사기꾼 아니야.
아, 그 정도.
예.
영상 길이는 이십오 초 정도.
어, 사실 인스타 페북의 가이드는 십오 초 이하로 줄이면 더 도달이 높단데 생각보다 십오 초 이하로 줄이기 되게 빡세요.
그쵸. 다담기 어렵죠.
그래서 저희는 삼십 초 정도로 하고 있는 것 같고, 요건 이제 다 가이드 한 사 대 오고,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음, 촬영 기법은 생각보다 굉장히 심플하지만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또 잘 뽑아내신 것 같아요.
사실 저거는 완성본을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건데 저, 저거의 베리에이션이 백 개, 이백 개쯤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정말. 아, 근데 아직까지 제가 가장 효율 체크하면서 힘든 건 이건 되겠다 했는데 안 되고 이건 쓰레기네 했는데 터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아직도 저는 잡지 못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선 저희 회사도 야, 컨텐츠는 최대한 많이 뽑아. 뭐가 터질지 몰라. <laughs>
고, 그거에 있어서 심적으로, 아니, 저희도 만들다 보면 우리 되게 공들인 거여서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막, 막 잘라내고 앞에 붙이고 막 하는데 잘 안 살아나는데 거기까지 해보고 아, 마음을 접어야 된다.
어.
예, 필요하면 내년 시즌에 다시 한번 돌려보자.
음. <laughs> 내년에.
혹시 몰라.
아, 혹시 몰라.
그래서 아, 그 아카이브 저장했다가 끊을 수 있는데 그거가 막 아까워가지고 막 하느니 어, 차라리 다른 거를 해보는 게 훨씬 낫다. 아, 우린 여기서 아, 물에 풍덩 빠지는 거는 아니구나.
다른 걸 더 차라리 또 더 뽑아와봐라.
얼굴에 물 뿌리는 것만큼도 효과가 없구나. 우리는 저희도 어, waterproof 아이라인 아이펜슬 팔면서 아, 페, 예쁜 수영장 펜션에 가가지고 풍덩 빠져서 예쁜 그 모델이 빠지면 되게 좋아하겠지? 라는 가설이 있었어요.
음.
모델 엄청나게 사실 여름 촬영이니까 아시잖아요. 실제로 삼, 사월 해야 돼.
네네네네.
모델 막 얼어 죽을라 그래.
네, 죽죠.
<laughs> 어, 그래서 그 찍어, 찍어, 찍어놨더니 덜덜덜 떨고 있어가지고 잠깐 쉬고 갑시다.
네, 얼굴 표정 똥 썩죠. <laughs>
이렇게 되게 어렵게 찍었는데 안 나와. 그렇다고 우리가 너무 어렵게 찍었다는 거를 가지고 이걸 죽은 자식 뭐 하듯이 살리려고 하면 할수록 안 된다.
음.
안 되는 거는 야, 이거 안 되는구나 라고 하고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해서 그 이제 누가 실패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음.
실패 극복은 없고 넘어가는 거다.
아, 실패 극복은 없고 넘어가는 거다.
어, 넘어가는 거다.
아, 오늘 명언 나왔습니다. 실패 극복은 없다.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는 거다.
이거를 보여드리면 이제 이건데요.
네.
저희가 이제 합쳐서 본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조금 제가 여기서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실질적으로 로아스에 대한 비중이 결국은 매출에 대한 반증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건 아까 이제 직접 로아스여서 아까 그걸 어떻게 이제 본, 저희도 이제 고민인 거죠.
네.
어, 직접 로아스가 이 점 영 밑으로 떨어지는 거를 그러면 어떻게 광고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두 가지인데 엘티브이를 측정하느냐, 그러니까 엘티브이를 발라낼 수 있느냐인데 엘티브이를 실제로 발라내기가 힘들거든요.
네네.
그러면 멀티 채널에서의 광고 비용과 매출의 합계를 보겠다라는 식으로 조금 변화를 한 거죠.
음, 그랬을 때는 실질적으로 그거보다 더 높게 나오고 결론은 수익이 나온다.
그렇죠. 그러니까 수익이 나오는 상태가 되면 우리는 꾸준히 실험을 계속할 수 있다.
음, 그래서 남들은 어떻게 보면 로아스나 이런 것들에 되게 집중을 하는 부분이라면, 어, 씨스터앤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대한 집중보단 결론은 총 매출과 그런 것만 나온다면 그냥 고다.
왜냐하면 이쪽과 아까 이쪽을 말씀드렸는데 예전에 전통 브랜드와 그 다음에 요즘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 된 디투씨 브랜드를 보면 여기는 지나치게 로아스에 집중하고 이쪽은 그게 뭔지도 몰라요.
음.
여전히 티에스에프, 티비씨에프를 해요. 그럼 티비씨에프는 전환 추적이 돼요? 어차피 안 돼.
음.
그러니까 광고비는 광고비를 이렇게 썼다 하고 전체적인 매출에서 광고비가 어떻게 존재해서 이걸 계속 끌고 나갈 수 있는가를 가지고 조절을 하는 거지. 이 캠페인, 물론 이 캠페인의 성과는 중요해서 성과가 좋은 캠페인이 더 끌고 나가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절대적인 수치에 매몰되는 건 아니다.
음, 어, 제가 보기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좀 핵심일 것 같습니다. 보통 광고쟁이들, 어, 광고쟁이라 죄송하지만 제가 광고쟁이다 보니까 광고하는 사람들은 이런 하나하나의 지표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좀 안 나오다 싶으면 바로 광고를 꺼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캠페인을 만들고 계속해서 이런 테스트를 하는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런 것보다 실질적으로 어, 한마디로 광고를 한, 사실 한국 같은 경우는 삼만 원, 오만 원 쏘면 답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잖아요. 그럼 광고 효율 안 나오면 딱 광고를 스탑 해버리는데, 그럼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플레이를 한다?
음, 아니요. 그 효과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한 이 점 영이 못 미치더라도 요 안에서의 전달되는 효과를 볼 필요가 있고, 가끔 이런 것도 해요. 이 광고가 자사몰에서 직접 전환을 못 일으킨 건 맞아. 지표로 증명이 됐는데, 근데 어, 누적으로, 누적이라고 이, 삼 일을 보니까 희한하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자사몰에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매출이 안 나왔어. 근데 저기 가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쿠팡이 뛰었는데 쿠팡이 뛴 걸 추적해도 방법이 없으면 이 자사몰에서 망한 광고 얘를 보면 이거에 반응한 소비자의 일정 부분은 쿠팡에서 사는 걸 좋아한다는 거죠.
음,
이건 우리가 측정할 수 없는 부분이었던 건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걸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해서 보는 거죠.
음.
거래액을 이제 이런 식으로 잘라보는 거죠. 여기 보면 뭐 이게 자사몰 기준이고요. 뭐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그날 광고비는 뭐 얼마 썼고 뭐 하면서 이거를 저희는 어 데일리로 뽑아서 다 같이 공유하고 보고 앉아 있는 거죠.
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요즘은 행사를 해서 조금 이게 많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작인 거고요. 보통 뭐 이런 정도 수준이고 뭐 이런 수준입니다. 아, 다 까서 보여주는데 이거 내부 기밀, 이거 엔디에이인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플랫폼별로 이걸 광고비를 이렇게 해서 이 밖으로 새는 것들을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저희가 왜 이제 해외 마케팅 얘기를 좀 하자면 이건 뭐 광고 퍼포먼스와 별개인데 아까 여기랑 같은 얘기예요. 어, 클라이언트랑 광고회사가 있었어. 근데 볼륨을 올려, 올리다 보니까 서로 삐긋하는 게 있었고, 이게 어, 해외 마케팅으로 가면 하나 더 넘어갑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우리가 광고회사에다 외주를 줘요. 그럼 이 광고회사가 아, 우리가 광고쟁이니까 저 나라 광고쟁이랑도 제휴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외주의 갑을 병체계가 되거나 음. 아니면 우리 아이 야 그럼 니네 별로 할 일 없, 어, 하는 일 없이 이거 넘겨줄 거면 나와봐 라고 해서 또 하나의 그 바다 건너 갑을 체계가 돼요.
음.
이 커뮤니케이션이 별로 원활할 리가 없다 하는 얘기 서로 다르고 뭐 서로 뭐 줌으로만 봤지 얼굴도 안 본 사이야.
그렇죠. 예.
그러느니 이걸 직영, 뭐 여러 가지 말로 수직 계열 안에 뭐 중앙 컨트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직영했을 때 어, 속도 부분에 있어서 혹은 그 시장의 니즈에 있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장점이 있다.
음.